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무회계 이론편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같이 살펴볼 내용은 재무회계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회계의 개념 체계 한번 들어보는데 회계에 관련한 일련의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의 가장 기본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현상을 규칙이나 또는 원칙에 의해서 체계화하는 것을 재무회계의 개념 체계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개념을 체계화시킨 게 왜 그럴까요? 그렇죠. 서로 다르게 재무보고를 하게 되면은 서로 비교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회사마다 각각 전혀 다르게 보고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개념 체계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재무제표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 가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가 있죠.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뭐가 있죠? 그렇죠. 일단 기업 실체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기업은 계속적으로 영업을 유지해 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기간별 보고의 가정, 이렇게 세 가지의 기본 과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업 실체의 가정을 살펴보면은 소유주와 독립적으로 존재를 해야 되는 회계 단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회계 단위의 관점에서 재무정보를 측정하고 보고하는 것을 기업 실체의 가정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계속 기업의 가정은 목적과 의무를 이행하기에 밑줄 쳐보세요. 충분한 정도로 장기간 존속한다라는 가정하에 재무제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간 존속한다라는 가정은 계속기업의 가정인데, 이 계속기업의 가정에서 사용되는 게 역사적 원가주의를 택하고 있어요. 즉 구입했을 당시에 금액을 그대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걸 역사적 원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역사적 원가주의를 택하고 있고, 감가상각 같은 이런 하게 됐던 그런 회계 처리의 근거 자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산 부채에 대해서 유동성 배열법에 의해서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기간별 보고의 가정에 보면은 일단 기업은 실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존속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그럼 시작한 시점에서 끝나는 시점에 한꺼번에 하면은 이게 비교가 될까요? 비교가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인위적으로 단위를 분할합니다. 인위적으로 단위를 분할하여 기간별로 유용한 정보를 작성하는 것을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기간별 보고의 가정에 의해서는 발생주의 회계를 채택하고 있고요. 수익과 비용 대응의 원칙에 의해서 작성을 해야지 됩니다. 자, 이렇게 재무제표에 대해서 기본 가정이 있으면 이 재무제표 기본 가정에 따라서 어떻게 특성에 따라서 보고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에는 자, 재무보고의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이용하는 사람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 제공에 따라서 구분이 됩니다. 그럼 이용자 특성에 의해서 유용한 정보를 받는 거를 이해 가능성이라는 질적 특성이 있거든요. 이해 가능성이란 뭘까요? 자, 정보는 기업체 입장에서 자기들은 보기 쉬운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잘 못 봐요. 그러면 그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죠. 의미가 없습니다. 왜? 나는 투자를 하고 싶은데 기업에서 오픈한 게 너무 너무 뭐 어려운 저기로 해놨다든가 아니면 정말 이해가 안 되게 표현을 해놨든가 그러면은 그 회사를 분석하는데 쉽게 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해 가능성은 정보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분류해서 특징을 지어서 표시하는 특성, 즉 이해가 가능하게 만든 그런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차적 특성이 있는데 1차적 질적 특성에는 목적 적합성이 있고요. 신뢰성이 있습니다. 목적 적합성은 또 예측 가치가 있고 피드백 가치, 적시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성에는 표현의 충실성, 검증 기능성, 검증 가능성, 중립성 이렇게 있어요. 그럼 목적 적합성부터 또 살펴볼까요? 자, 목적 적합성에 예측 가치가 있습니다. 예측 가치라는 건 여러분이 딱 이렇게 생각했을 때 뭐 같으세요?
미래. 그렇죠. 맞아요. 미래예요. 그래서 정보 이용자가 미래에 그 회사의 재무상태라든가 경영성과 또는 현금의 흐름 있죠. 이거를 예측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특성을 예측 가치라고 하는 거고요. 피드백 가치는 되돌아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과거의 기대치나 또는 예측치를 확인하거나 또는 수정하였을 때 이용자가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보의 특성이 피드백 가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적시성은요? 적시. 그렇죠. 딱 내가 필요로 할 때 빨리 나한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보로서의 가치가 상실되기 전에 적절한 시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정보 이용자에게 제공해주는 특성이 적시성이 되겠습니다. 그럼 신뢰성에서 표현의 충실성은 뭘까요? 충실하다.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 오세요? 그렇죠. 일단 정보가 왜곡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측정치를 표현하고자 할 때 거래 그리고 경제적 사건을 그대로 왜곡됨이 없이 표현해야 된다는 정보의 특성이 표현의 충실성이 되겠습니다. 그럼 검증 가능성은? 그렇죠. 다수의 서로 다른 측정자들이 경제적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계속 일어나서 측정 방법으로 다른 측정 방법으로 하게 되면 서로 다르지만 동일한 측정 방법으로 했을 경우에는 같다라고는 좀 표현하기 좀 그렇고요. 아주 유사한 결론을 도달하게 만드는 특성이 되겠습니다. 그게 검증 가능성이 됩니다. 중립성은 가장 큰 이유는요. 의사결정이나 판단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지 됩니다. 어떠한 그러니까 의도된 결과라든가 또는 성과를 아주 크게 유도할 목적으로 표시를 합니다. 이 표시된 게 투자하는 사람 아니면 뭐 채권자들이 의사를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치면 안 돼요. 그게 중립성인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회사들은 어떨까요? 그렇죠. 우리 회사가 아주 성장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 투자해라. 이렇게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걸 방지하는 차원에서 중립성이 있는 겁니다. 자, 2차적 질적 특성에는 비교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비교 가능성은 뭐 기업 간 비교한다든가 또는 기간별, 뭐 단기와 전기, 당기, 전기, 전전기 뭐 이렇게 비교하는 그런 비교 가능성. 그런데 이런 질적 특성에는 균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상충관계가 있습니다. 상충관계란 뭐예요? 서로 안 맞는 거죠. 어떤 거를 했을 때는 이 부분이 높게 평가가 되고 어떤 부분을 좀 더 강조했을 때는 또 낮게 표현되고 이런 거를 상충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질적 특성간 상충관계를 살펴봤더니 자, 목적 적합성에는 자산의 평가 방법이 공정가치법을 따르고 있어요. 그런 반면에 신뢰성은 원가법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원가법이라는 건 그렇죠. 과거에 내가 산 금액이고요. 공정가치법은 현재의 금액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서로 어떻게 돼요? 가격 차이가 날 수가 있잖아요. 이거를 상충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익의 인식 방법에서 목적 적합성은 진행 기준을 따르고 있고요. 신뢰성은 완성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차이가 나요. 자, 손익에서 즉 수익과 비용을 계산하는데 목적 적합성은 발생주의를 따르고 있고요. 신뢰성은 현금주의를 따르고 있습니다. 신뢰성은 그만큼 그렇죠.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표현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현금주의를 따르는 반면에 목적 적합성은 앞으로 일어날 미래에 대해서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발생주의를 따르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중간 재무제표를 사용하고 신뢰성은 결산 재무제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상충관계를 나타내고 있다. 자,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자, 질적성의 제약 조건이 있는데 이 제약 조건은 효익과 비용 간의 균형, 중요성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효익과 비용 간의 특균형은 그런 거죠. 어떤 정보가 기대하는 그 수익, 그 정보를 제공할 때, 자, 수익을 그 정보가 제공할 때 소요되는 비용보다 어떻게 해야 돼요? 작으면 작아야 될까요? 커야 될까요? 커야 되겠죠. 그게 효익과 비용 간의 균형이라고 얘기하고요. 중요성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항목들이 있잖아요. 그 항목들과 성격이 또는 금액의 크기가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금액의 크기와 관계없이 정보의 성격의 그 자체만으로도 중요성을 나타낼 수 있는 정보들이 있어요. 회계에서는 그런 정보들을 표현할 수 있는 게 중요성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대표적으로 예를 드는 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전화기. 자, 전화기를 샀습니다. 전화기를 샀는데 전화기가 요즘 얼마나 할까요? 여러분 휴대폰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전화기 없는 저기들도 있는데 회사들은 전화가 있습니다. 자, 전화기를 샀는데 걔가 한 5만 원 정도 해요. 자, 5만 원짜리 전화기를 샀다라고 합시다. 이 5만 원 정도의 전화기는 원래 비품이에요. 그렇죠? 근데 전화기는 어떻게 보면 사용하다 보면은 걔가 어떻게 됩니까? 없어지겠죠. 고장이 나거나 고장이 나면 어떻게 해요? 걔를 수리를 해요? 전화기를 수리를 해서 쓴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 전화기가 고장이 나면 버립니다. 그런데 얘를 비품으로 처리했다가 버릴 때 회계 처리를 또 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전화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건 예를 드는 겁니다. 전화기 같은 경우는 5만 원이니까 소액인 거예요. 소액이니까 아, 얘는 그냥 소모품비로 정리해서 그냥 비용으로 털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중요성인 겁니다. 그래서 비용으로 털어버리면 나중에 없어지더라도 회계 처리를 안 해도 되잖아요. 이미 비용 처리했으니까. 그래서 그럴 경우에 주로 많이, 그래서 소모품과 관련돼서 소액의 자산인 경우에는 그냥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성에 해당이 됩니다. 자, 재무회계 개념에 보면 보수주의라는 게 있어요. 보수, 어떤 느낌이 딱 드세요? 저는 보수 그러면 약간 외골수적인 거, 막 고집이 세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듯이 회계에서도 보수주의가 있어요. 보수주의란 이런 거죠. 어떠한 거래나 경제적 사건이 일어나는데 있어서 두 가지 이상의 대체적인 회계 처리 방법이 있는 거예요. 이럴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밑줄 그으세요. 재무적 기초를 견고히 하는 관점에서, 자, 기초를 견고히 하는 관점에서 뭐를? 이익을 낮게 보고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을 보수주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수주의 회계 처리를 하는 이유는 단기순이익을 그만큼 줄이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너무 많이 발생한 거예요. 그러면은 적당히 줄여놔야 다음 해에도 비슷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선택하는 게 보수주의 회계 처리입니다. 자, 그러면 보수주의 회계 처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살펴보니까 저가주의, 아, 저가, 고가가 아니라 무슨 주의? 저가로 재고자산을 평가하는 방법이 여기에 들어가고요. 자본적 지출 대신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는 것. 그럼 자본적 지출은 뭐고 수익적 지출은 뭐냐? 자, 자본적 지출은 자산의 가치가 높아졌다라고 보고 자산으로 처리하는 걸 자본적 지출. 그럼 수익적 지출은 그냥 일반적으로 수선비 같은 비용으로 처리해버리는 거예요. 비용으로 처리하게 되면은 그렇죠. 순이익이 그만큼 줄어들잖아요. 그런데 자산으로 처리하면 비용이 그만큼 소비가 안 됐으니까 이익이 그만큼 크게 보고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본적 지출 대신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는 거, 이런 것도 보수주의의 하나의 예라고 볼 수 있고요. 초기에, 즉 우리가 이제 뭐 차를 샀어요. 자동차를 샀습니다. 자동차를 샀는데 자동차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어떻게 될까요? 가치가 감소됩니다. 이 가치 감소되는 거를 감가상각이라고 하거든요. 이 감가상각을 정액법 대신 가속상각법인 정률법을 적용하면 정률법이 훨씬 정액법보다 감가상각비가 훨씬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률법으로 적용하는 경우에 보수주의 회계처리라고 일부러 보는 겁니다. 또한 진행기준 대신 완성기준으로 공사수익을 인식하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 그거죠. 1차, 2차, 3차, 4차, 5차 이렇게 해서 6차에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올해 1차, 2차가 진행이 됐어요. 그러면 1차와 2차를 수익으로 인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하는 거예요. 안 하고 언제? 6차 완전히 완성됐을 때 그때 수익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그럼 올해 수익에서 1차와 2차 년도가 수익에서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익이 줄어들잖아요. 이런 처리를 보수주의 회계처리의 한 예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발생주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발생주의라는 것은 수익과 비용이 발생이 돼야 되죠. 그런데 수익과 비용이 발생한 거를 내 멋대로 작성하는 게 아니라 발생 기간에 정당하게 배분하는 거를 발생주의 회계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익과 비용은 현금이 거래될 수도 있겠죠. 즉 유출입이 있는 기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과 비용이 올해에 들어왔다. 그러면 유출, 현금이 들어왔거나 또는 나갔다. 그러면 현금이 나갔다라는 그 기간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발생되는 기간에 따라서 인식하는 거를 발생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기간에 따라서 이런 거죠. 여러분이 자 보통 그러니까 정기예금을 들었어요. 정기예금을 들었는데 올해 타는 게 아니라 내년에 타는 거예요. 그럼 올해에 발생되는 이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자를 현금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해서 걔를 인식하지 않는 게 아니라 걔는 발생된 기간 10달이면 10달, 10달 동안의 이자를 계산해서 올해의 수익으로 잡는 겁니다. 이거를 발생주의 회계처리라 하고 있고요. 재무제표는 발생 기준으로 작성이 됩니다. 재무제표의 종류는 뭐뭐 있죠? 재무상태표, 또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이렇게 5가지를 재무제표라고 하는데 다만 한 가지는 발생주의를 따르지 않고 있어요. 뭘 것 같으세요? 그렇죠. 현금 흐름표입니다. 자, 현금 흐름표는 현금주의에 의해서 작성된다라는 거죠. 현금은 현금이 들어오고 나간 거를 표시하는 거니까 얘는 발생주의가 아니죠. 현금주의에 따라서 작성이 됩니다. 나머지 재무제표는 발생 기준에 의해서 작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첫 시간으로 재무회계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네, 재무회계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회계의 개념 같은 경우는 자주 읽어보고 하시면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거에 대해서 살펴보냐면 재무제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